오늘은 어떤 부업을 할지 모르겠는 분들을 위해 부업 총정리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직장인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물가 상승이 가파르다 보니 월급으로는 생활 유지만 가능할 뿐 이 이상은 안 되는 것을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본업 외에 투자 부업 등을 알아보곤 하는데 막상 시작하려니 많은 제약이 걸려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현실적으로 직장인분들이 하기 좋은 부업을 추천해 드리려고 하니 끝까지 시청 후 여러분들의 생활에 큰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각 부업을 하기에 적절한 직업이 다 다른데 직장인에게 맞는 부업, 주부에게 맞는 부업, 학생에게 맞는 부업 등 자기 상황에 알맞은 부업을 선택해야 수입을 내기 더 쉽겠죠. 먼저 그 중에서도 직장인들이라면 수익을 낼 수 있는 부업들을 좀 추려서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온라인에서 초기 자금 없이 시작할 수 있는 부업들입니다. 블로그, 전자책, 유튜브, 쿠팡 파트너스, 데이터 라벨링, 스마트 스토어 등이 있습니다. 너무 뻔한 것들 아니냐고요? 이 방법들은 이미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고 있고 검증되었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당장 시작을 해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진입 장벽이 생각보다 높기 때문에 유료 강의 서적들을 구매해야 할 필요가 있고 독학으로 시작하기엔 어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 채널에서 이와 관련된 부업들을 자세하게 다뤄놨으니 부업을 시작하고 싶으시다면 저희 채널 부업 스토리를 정독해주세요. 그 다음으로는 몸빵형 부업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배달, 쿠팡이츠, 대리운전 등이 있는데요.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으며 일이 있을 때만 가능하고 일이 없다면 돈을 벌지 못합니다. 자동화 부업이 아니라는 거죠. 집이 아니어도 되며 외부에서 활동하는 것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부업입니다. 배민 커넥트는 자전거나 오토바이, 차를 이용해 할 수 있는 부업으로 배달 건수에 따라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대리운전 또한 직장 외 시간인 저녁 타임에 근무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이 외에도 반려동물을 대신 돌봐주는 펫시터 및 결혼식 하객 알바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이 부업들은 바로 수익을 얻을 수 있어 당장 현금을 벌고 싶어하는 분들이라면 고려해보는 게 좋습니다. 학생, 주부 같은 경우는 가지고 있는 나의 재능을 활용하는 부업을 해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학생은 내가 봤던 시험의 팁이나 공부 자료들을 전자책으로 엮어 판매해볼 수 있겠고, 주부 같은 경우에도 살림 꿀팁이나 자신 있는 요리의 레시피 등을 판매하여 간단하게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판매처는 보통 크몽에 판매하시면 되시고, 이 외에도 사진 촬영, 댄스, 번역, 통역, 스피치 강의 등 나의 재능을 활용해 부업으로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위 부업으로 시간을 투자하면 충분히 월 삼십만 원에서 백만 원 이상을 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도전하거나 당장 수익을 얻고 싶다면 집 주변 카페 매장 관리 등 주말 및 평일 야간 아르바이트를 통해 버는 것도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부업하는 방법이 아닌 현실적으로 직장인, 주부, 학생들이 할 만한 부업들을 추려서 추천해드렸는데요. 어느 것이 적성에 맞는지 확인해보시고 바로 한번 시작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시작을 해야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으니까요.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직접적으로 경험하고 돈이 되는 부업들을 자세하게 영상으로 업로드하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